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투스 수학 강사 김동환입니다. 자, 어, 오늘은 어떤 것 때문에 이제 영상을 찍게 됐냐면, 이제 이십오 년도 겨울방학, 그러니까 이십육 학년도를 이제 수능을 대비하는 친구들이 이제 곧 있으면 겨울방학이 돼요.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고이지, 고이고 예비 고삼인 친구들. 어, 우리 예비 고삼인 친구도 사실 뭐 예비 고인 친구들이 들어도 사실은 상관없어. 근데 어쨌든 예비 고삼인 친구들은 이제 지금 촬영 날짜가 십이월 십일이에요. 그러면, 어, 보통 십이월 십일일 아니면 뭐 십이월 십이일 아니면 십이월 뭐 한 이십일, 늦으면 십이월 이십일 뭐 이렇게 보통 기말고사 끝이 나. 그럼 이제 보통 기말고사 끝이 나면 그부터 바로 이제 겨울방학이라고 보시면 돼. 알죠? 그래서 우리 겨울방학 때부터 우리 학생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시기잖아. 왜냐면 잘 생각해봐. 어, 수능 때까지 이렇게까지 공부할 시간이 많은 시간은 <laughs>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름방학 때 있지 않나요? 라고 하겠지만 여름방학 때 정말 순식간으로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때 돼서 또 해야 될 거 엄청 많아. 그리고 그때 막 모의고사 연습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득하게 개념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기는 딱 요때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시기를 절대로 허투루 보내서는 안 되고 무조건 열심히 해서 무조건 최선을 다해서 의지를 제대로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줘야 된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학생들마다 실력차가 다 다를 거잖아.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까지는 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모의고사도 많이 해봤으니까 내신으로 비교하지 마. 그건 학교마다 스타일이 다르고 학교마다 실력차도 다르기 때문에 모의고사 기준으로 얘기를 해드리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모의고사 일 등급을 받는 친구야. 내가 모의고사 백 점을 받는 친구야. 혹은 내가 모의고사 뭐 삼, 사 등급을 받고 있어. 혹은 내가 모의고사 오 등급 이하야. 각각 스타일이 다 다를 거란 말이야. 근데 똑같이 획일화된 형태로 공부를 해버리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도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본인의 성격, 본인의 스타일, 본인의 실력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이번 겨울방학 굉장히 중요한 방학이니까 요때 계획을 잘 세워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행해 나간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학습법에 어떤 식으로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되냐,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는 잘 못할 테니, 음, 그리고 쌤은 또 많은 수많은 학생들을 이미 몇 년간 봐왔잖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무엇인지 내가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릴 거야. 그리고 내가 앞으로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계속 티씨씨를 이제 좀 많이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오늘은 좀 대략적인, 음, 대략적인 학습법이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약간 구체적이라기보다는 조금 큰 틀로 봤을 때 요렇게 잡아주면 좋아 라는 느낌이고요. 나중 가서는 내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려줄 건데 일 등급 친구들이 해야 되는 거, 뭐 삼 등급 친구들이 해야 되는 거, 이런 것들 내가 나눠서 올려줄 테니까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 와서 잘 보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 방향을 잡아 나가는 데 있어서 혹은 공부 방법, 공부법에 대해서도 내가 알려드릴 테니까 크게 도움이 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아마 나중에 쌤이 이제 조교들 데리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조교를 뽑을 거거든요. 또 추가적으로. 그래서 올해 또 수강생들 중에서 또 좋은 결과를 받은 친구들 얘기들도 한번 또 나중에 티씨씨로 따로 기획 영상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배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또 보면 또 생각이 또 많이 달라질 거야. 그래서 그런 걸로 우리 한번 공부 지대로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일단 이벤트라고도 내가 적어놨는데 그건 내가 좀 이따가 설명을 해줄게요. 어, 선생님이 일단 커리, 큰 틀의 커리부터 먼저 좀 설명을 해줄게. 일단 쌤은 기초 개념 수업이 있고요. 요게 이제 김동환의 데프야. 그 다음에 우리 기본 개념, 유형 문제라고 보시면 돼. 기본 개념 플러스 유형. 요게 이제 스타트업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실전 개념. 그리고 이 실전 개념을 어디서부터 끌어오냐면 기출로 끌어와요. 그래서 기출분석. 요게 이제 알고리즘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쌤이 접근법, 사 점 접근법. 사실 이것도 사 점이에요. 어, 둘 다 사 점이긴 한데 얘는 접근과 관련된 얘기. 얘는 실전 개념과 관련된 얘기. 좀 달라요. 그리고 엔제. 요게 이제 쌤 포커스 수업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실전 모의고사로 들어가요. 이렇게 흘러가는 게 이제 쌤 커리야. 그래서 내가 이걸 왜 갑자기 다 알려주냐면, 뭐 쌤 뭐 커리큘럼 영상도 따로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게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는 다 달라요. 다 다양하기 때문에 쌤이 일부러 이걸 일단 다 설명을 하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뭘 공부해야 되냐, 너는 뭘 해야 돼, 너는 뭘 해야 돼, 이걸 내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스포일러 모의고사. 자, 일단 요 얘기부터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중에서 어, 나는 개념 공부를 하긴 했는데 아, 솔직히 말해서 한 것 같지 않아. 그렇죠? 뭔가 인강을 듣더라도 수업은 듣-, 열심히 들었는데 뭔가 내게 된 느낌이 별로 없어. 그럼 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경우도 좀 있을 것 같고, 예를 들어서 뭐 미적이나 확통하는 친구들 중에서, 미적하는 친구들 중에서 나는 어, 고이 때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 처음 공부하는 친구들은 무조건 데프, 김동환의 데프부터 시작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아예 생 초보다, 어, 한 번도 공부해 본 적이 없다 하는 친구들은, 노베인 친구들은 무조건 데프부터 들으셔야 되고요.
실제로 보통 여러분들이 방학이 시작이 된다고 하더라도 어, 한 이 주 정도, 왜냐면 크리스마스도 껴있잖아. 크리스마스 때 수업하는 쌤들 없거든. <laughs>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 보통 수업이 뭐 이제 여름, 아니, 겨울방학 때 학원을 간다면 십이월 말부터 보통 시작을 해요. 십이월 한 이십칠일, 이십팔일부터 보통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조금 더 일찍 하는 학원도 있는데, 그러면 한 일, 이 주 정도 시간이 떠요. 어. 아, 놀고 싶지. 놀고 싶은데 여러분들 이제 수능 일 년도 안 남았어. 지금부터 공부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공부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학원 가서 급하게 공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제일 쉬운 것부터 먼저 하세요. 일, 이 주 충분해요. 일, 이 주면 들어요. 선생님, 모든 과목을 그럼 일, 이 주면 이 주라고 생각하면 뭐 수원, 수투, 뭐 미적 혹은 수원, 수투, 확통이라고 하면 육 주 아닌가요? 아니, 합쳐서 <laughs> 셋 다 합쳐서 일, 이 주면 다 듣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 금방 해. 그래서 무조건 나는 대포부터. 음, 여러분들이 가볍게 정리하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건 완전 원리를 설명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본 개념이지만 내가 요행을 여러분들한테 바라지 않아. 그래서 요행 없는 완전 그냥 기본 교과서 개념적으로 원리 다 설명해주고 스토리텔링적으로 다 설명해주고 여러분들이 기억에 잘 남게 이미지화를 많이 시켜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어, 나는 뭐 뒤에 수업을 듣기 전에 무조건 다시 한번 이미지화를 만들고 싶다, 개념에 대한 이미지화가 필요하다 하는 친구들, 혹은 처음 공부하는 친구들은 우리 제대로 된 방학이 지나, 어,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십이월 말이 되기 전에 웬만하면 대포부터 시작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후로부터가 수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능의 시작은 여기서부터야. 그래서 얘가 이제 쉽게 생각해서 이게 삼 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 점 문항들, 수능 삼 점 문항들. 요게 이제 수능 사 점인데 뭐 준킬러까지라고 할까? 음, 준킬러 문항들까지. 얘가 이제 사 점에 준킬러에서 킬러까지. 사 점이 정말 다양해요, 난도가. 그래서 어, 여기에서 가끔씩 사 점 킬러 문항들도 있어. 근데 사 점 킬러 문항들 중에 실전 개념을 써서 바로 탁 풀리는 그런 형태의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하지만 둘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아예 다르다. 음, 얘는 실전 개념을 가지고 푸는 거, 얘는 아예 접근을 가지고 하는 얘기. 그래서 어, 본인이 나는 지금 수능 삼 점 문항들을 진짜 다 맞춰. 그리고 수능 사 점짜리 중에 쉬운 문제들도 다 맞춰 하는 친구들은, 그리고 개념도 모르는 거 없어. 그러면 스타트업부터 들을 필요는 없어요. 바로 알고리즘부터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어, 나는 그게 아니야. 나 삼 점짜리도 간간히 틀리고, 어, 그 다음에 사실 개념도 하긴 했는데 아, 좀 가물가물해. 예를 들어서 음, 여름방학 때, 고이 여름방학 때 내가 뭐 미적을 해봤어 이미. 그리고 내가 그것도 한 이 회독을 한 친구야. 그래도 아직 좀 가물가물해. 바로 들어가기가 힘들어 하는 친구들은 스타트업부터 무조건 하는 게 맞다. 알겠죠? 그래서 나는 개념 정리, 그리고 수능 유형 문제들이 정리를 한번 하고 들어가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스타트업부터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보통 한 몇 주로 잡으냐면 여러분들 한 이 주에서 삼 주면 할 수 있습니다. 이에서 삼 주. 내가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건 다 얘기하는 거예요. 수원, 수투, 미적 혹은 수원, 수투, 확통. 이해되지? 어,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로 여러분들이 잡아가 보시면 돼요. 그렇죠? 이게 어, 쌤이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수업해서 거의 육 주면 끝나요. 일주일에 한 번 수업해서 육 주면 끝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인강은 사실 일주일에 한 번 듣는 게 아니잖아. 일주일에 한 세 번도 볼 수 있고 일주일에 한 네 번도 볼 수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금방 할 수 있어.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까지 부담되는 내용이 아니니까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빨리빨리 끝내는 게 좋다. 알겠죠? 그래서 방학을 시작을 하고 나서부터 보통 한 이, 삼 주 정도를 요걸로 딱 잡아주시고 얼른 알고리즘으로 넘어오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그 삼 점짜리 내용들은 조금만 공부하면 금방 할 수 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 점이거든. 수능에서 수능 수학에서 가장 큰 문제는 <laughs> 삼 점은 금방 해요. 공부만 하면, 솔직히 공부만 하면 할 수 있어요. 정말로. 내가 그건 장담할게. 쌤이 그 내가 커리큘럼 영상 때 얘기를 했나? 설명회 영상 때 얘기를 했나? 내가 좀 헷갈리는데, 쌤이 작년에 쌤 인강 수업을 유월 평가원 이후에 듣다가 현장으로 넘어온 친구가 있거든. 음. 그래서 유월 평가원 때 그 친구가 몇 점 나왔냐면 사십오 점 나왔어요. 사십오 점 나왔다면 삼 점짜리도 틀린 거야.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사십오 점 나왔다가 이제 인강으로 이제 아, 큰일 났다, 어떡하지 하고 이제 막 인강을 서칭해봤겠지. 그리고는 이제 우연히 이제 쌤 수업을 보게 되고 쌤 수업을 이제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인강 듣다 보니까 수업이 좀 좋았고, 그 다음에 그 친구가 서울에 또 살다 보니까 쌤 현장 수업을 올 수도 있게 됐어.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현장 수업을 왔어요. 당연히 처음부터 드라마틱하게 실력이 변화가 된 건 아니야. 처음에는 이제 열심히 그냥 따라오는 걸로만 이제 한 거죠. 근데 삼 점짜리 문제들은 금방 해요, 사실. 결국 이 사 점짜리가 문제인 건데, 그 친구가 사십오 점, 유월 평가 때 사십오 점을 받았는데 수능 때 몇 점을 받았냐면 팔십사 점을 받았어요. 팔십사 점. 그러면 사, 오 등급 했던 친구가 이 등급이 된 거거든. 엄청난 성장이야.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이 등급까지 만드는 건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까지 놀라운 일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에서 일 만드는 게 정말 어렵고요. 일에서 백 만드는 게 진짜 힘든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 솔직히 요거까지는 여러분들 금방 듣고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고 수능 삼 점 다 맞출 수 있어요. 얼른 여기로 빨리 넘어와야 돼. 왜? 여러분들이 남은 그 점수들, 남은 사 점짜리 점수들을 맞추려면 얘는 뭐 이 주, 삼 주면 금방 끝나지. 하지만 얘네들은 금방 끝나지가 않아. 워낙 양이 많고 워낙 해야 될 게 많고 여러분들 문제도 정말 많이 풀어봐야 되기 때문에 얼른 열로 넘어오는 게 맞다. 그래서 내가 나중에 어 본인의 등급, 본인의 등급 어 난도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겠지만 어쨌든 간에 큰 틀로 잡았을 때 여러분들 겨울방학 그 저 계획 세우는 친구들 중에 이렇게 계획 세우는 친구들 있거든. 정말 계획 하나 세우는데 하루를 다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정말 계획을 세우는데 너무 즐거운 거야. 계획을 세우기가 너무 즐거워서 계획만 세우는데 하루 종일 새. 그리고는 이제 공부해야지 하는데 어, 계획을 세우다 보니까 지친 거야. 너무 힘들어. 그래서 아, 그래, 계획 세우느라 나 좀 열심히 힘썼으니까 오케이, 내일부터 다시 시작하자. 그럼 내일 제대로 할까? 아니야. 계획에 너무 큰 힘을 쓰지 마세요. 계획은 그렇게까지 세세하게 할 필요 없어. 뭐 어떤 친구도 이렇게 하더라고. 뭐 한 시간 단위로 끊어가지고 내가 뭐 두 시간 내에 얘를 끝내겠다. 뭐 두 시간 내에 백 문제. 뭐 어떻게 알아? 너희 그 문제 다 풀어봤어? 아니잖아. 그 시간 내에 그걸 다 끝낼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럼 못 끝내잖아? 그럼 그때부터는 내가 계획도 어느 정도 이제 좀 해나가야지. 그러니까 내가 계획을 이행하면서 어? 성취감을 느껴야 돼. 어? 좀 되네? 어? 이거 해결했다. 약간 이거 그거 있잖아. 내가 뭐 계획 적어놓고 오케이, 이거 했어. 요거 했어. 이, 이 끊는 맛이 있잖아. 그치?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엄청 구체적으로 잡아버리면 잘 안 그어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하기가 싫어져. 재미가 없어져. 그러면 공부가 제대로 안 돼. 계획대로 안 되니까. 그래서 공부 계획을 엄청 세세하게 잡는 건 사실 좋은 방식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처음에는 큰 틀로 먼저 잡으세요. 크게 크게 잡아. 알겠지? 그래서 아, 내가 이번 방학 때는 뭘 하겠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쌤 인강을 예로 든다면 내가 적어도 알고리즘까지는 한번 다 들어볼 거야. 이렇게. 아니면 뭐 쌤이 뭐 스타터까지 난 들어보고 쌤 데자뷰라고 또 이제 기출문제집이 있거든. 기출문제집 사가지고 그거 내가 다 풀어볼 거야. 이런 식으로라도 여러분들이 좀 크게 크게 먼저 좀 잡아주는 게 좋고요. 그 크게 크게 잡을 때 여러분들 실력에 맞춰서. 특히나 아, 내가 티씨씨라고 해서 약간 잔소리 타임이 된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 이제 그런 친구들도 많아요. 어, 본인의 등급을 항상 한 단계 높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거 습관 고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삼 등, 내가 뭐 이, 삼, 사 등급이야. 시험을 쳤는데 정말 잘 나올 땐 이 등급이고 정말 못 나올 땐 사 등급이야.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알아? 이 등급으로 생각합니다. 그쵸? 그럼 이 등급 수업짜리를 들으려고 해. 계속. 근데 그러, 그거 듣기는 어렵거든. 물론 수학을 좀 어렵게 공부하는 건 좋은 습관이에요. 좋아요. 나쁜 건 아닌데 본인의 등급을 너무 높게 잡아버리면 자기 객관화가 안 됩니다. 본인의 실력이 그걸 따라갈 수가 없는데 그걸 계속 꾸역꾸역꾸역 듣고 있으면 어차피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등급을 본인의 등급 혹은 본인의 등급보다 한 단계 좀 낮다고 생각해. 보통 애들이 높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높게 <laughs> 생각하는 것보다 한 단계 낮춰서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아, 최소한 이런 거 오래 걸리는 거 아니, 아니니까 최소한 쉬운 것부터 먼저 한번 빠르게 훑고 그 다음에 넘어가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스타트업에 어, 특히나 이거 수업 말고 워크북이 있거든. 스타트업 워크북이 있는데 적어도 쌤은 이 워크북을 여러분들이 답지 없이 혼자서 다 풀어낼 수 있으면 그때 알고리즘으로 넘어오세요. 알겠죠? 어, 근데 어, 선생님 저는 워크북 풀어봤는데 어, 좀 몇 개 틀리고 잘 모르겠던데요 하는 친구들은 알고리즘부터 바로 넘어오면 안 돼. 그래서 가끔씩 이것도 안 하고 바로 알고리즘 들어온 다음에 어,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거부터 무조건 웬만하면 했으면 좋겠다. 이번 방학 때. 알겠지? 데프는 만약에 어, 나는 좀 기본 개념 좀 잘해 하는 친구들이 데프는 어, 너무 쉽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스타트업부터 듣는 건 일단 무조건 필수라고 보시면 된다. 알겠죠? 그리고 스타트업부터 쭉 가서 이제 알고리즘, 그 다음 포커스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될 텐데, 쌤이 뭐 커리큘럼 영상 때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했지만 스타트업은 지금 완강으로 되어 있어. 그러니까 얘는 언제 업로드 될지에 대해서 뭐 걱정을 할 이유가 없어요. 알겠죠? 그냥 들으시면 돼요. 알겠지? 근데 가끔씩 가다 보면 어, 나는 뭐 이때까지 모의고사 맨날 백 점 받고 항상 일 등급이야 하는 친구들이 있지. 저는 그냥 알고리즘 받고 바로 듣고 싶은데 얘가 지금 아직 안 올라왔단 말이야. 얘가 시작이 개강일이 언제냐면 개강이 일월 삼, 개강이 일월 삼일부터예요. 어, 개강 일월 삼일부터 쭉 진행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 선생님 저는 십이월 말부터 빨리 알고리즘 듣고 싶은데 어떡할까요? 어, 작년 거 써도 되고요. 사실 작년 거도 상관없어. 바뀌긴 바뀌어요. 당연히 올해 수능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 수능 내용도 조금 들어가고요. 그 다음 올해 모의고사 내용들도 들어가고, 그 다음 좀 바뀐 트렌드도 내가 몇 개 또 집어넣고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조금 바뀌지만 그래도 큰 틀로 봤을 때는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좀 빨리 하고 싶어. 그리고 미적 같은 경우에는 개강이 삼월 달부터 들어간단 말이야. 삼월 달. 이월 말부터죠. 이월 말부터 미적은 미적 확통 알고리즘이 이월 한 이십 일 정도부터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늦다 하는 친구들은 어 먼저 작년 거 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알고리즘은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포커스 같은 경우에는 개강이 오월 달부터 들어가요.
그래서 실제로 쌤이 작년에, 쌤이 작년도 똑같이 수업을 했을 거 아니야. 작년에 그래도 꽤 많이 포커스나 알고리즘 그 작년도 거, 그, 그러니까 재작년도 거지. 재작년도 거를 들으면서 만족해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아. 어, 그래서 사실 크게 뭐 문제 없으니까, 어, 선생님 저 이거 작년 건데요. 스타트업도 작년 건데요. 뭐 그래서 막 다른 거야? 어, 어차피 똑같은 내용이야. 그래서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알고, 스타트업은 사실 바뀔 게 없지. 그 기본 개념이니까 뭐 교과서가 바뀐 게 아니잖아. 그쵸? 근데 이제 알고리즘과 포커스는 그래도 이십오 학년도 내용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그 차이가 딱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 이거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 보통 몇 등급들이 듣기 좋냐면 어, 이, 삼 등급. 일 등급이 들어도 당연히 좋아요. 음, 근데 이, 삼 등급인 친구들이 일 등급으로 가기 위해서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거의 일 등급, 일, 이 등급 하는 친구들이 들으면 좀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쌤이 이제 매년 일 년마다 맨날 수업을 똑같이 하니까 보통 요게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이 조금 좋아해요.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인기가 좀 많은 수업이 바로 알고리즘이고, 어, 사실 인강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건 스타트업이야. <laughs> 인강에서가 사실 기본 개념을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애들이, 그래서 스타트업이 그때 인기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 봤을 때는 고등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은 게 알고리즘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재수생들한테 인기가 가장 많은 게 포커스예요. 약간 그 차이가 좀 있다고 보시면 돼. 음. 그럼 뭐 스포일러는 뭐 다 좋아하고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쌤 수업이 좀 커리가 쭉 진행되니까 본인한테 맞는 수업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시면 되고, 이번에 정말 쌤이 교재도 음, 주교재, 부교재뿐만 아니라 주간지도 여러분들한테 일월 달부터 그 선착순으로 우리가 받을 거야. 한 뭐 이백 부 정도 해가지고 선착순으로 받아서 뿌리고, 그 다음 또 닫고, 또 한 삼월 달에 또 선착순으로 받고 뭐 이렇게 할 거니까 나중에 주간지도 여러분들이 뭐 구매하고 싶으면 구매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공부할 양은 내가 충분히 <laughs> 제공해 줄 수 있으니까 뭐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 그리고 내가 여기에 자그마하게 이벤트 하나 써놨잖아. 어, 쌤이 올해 어, 아, 쌤은 내 얼굴 팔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어, 쌤 그 얼굴이 들어간 뭐 예전에 학생들한테 막 마카롱도 선물하고 뭐 별의별 거 선물 다 했단 말이야. 근데 웬만하면 난 내 얼굴이 들어가는 거 안 해요. 그냥 그 쌤 일러스트, 그러니까 쌤 얼굴을 딴 일러스트는 내가 많이 판매를 하는데 애들한테 많이 주고 뭐 선물 이벤트로도 주고 막 그러는데, 사실 실제 얼굴이 들어간 건 별로 안 좋아하지만, 아무튼 이번에는 마음 먹고 <laughs> 캘린더를 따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줄까 합니다.
캘린더니까 이제 일 년 단위. 음, 그래서 또 첫 시작이니까. 왜냐면 갑자기 삼월이나 오월 달에 갑자기 캘린더 할 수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이번에 십이월에 어, 캘린더 이벤트를 따로 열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데프 듣고 수강후기를 쓰거나 아니면 스타트업 패키지가 있어요. 스타트업 패키지는 어, 뭐 수원수투 미적, 수원수투 확통 혹은 이제 개념 노트라고 있거든. 우리 개념 노트도 인기가 좀 많아요. 그래서 혹시나 개념 노트까지 같이 한 패키지 이런 걸 사게 되면 우리 캘린더를 또 받을 수 있으니까 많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내 얼굴이 들어가서 싫으면 안 해도 되긴 하고 사실 사고 신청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캘린더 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 그리고 중간중간에 쌤이 계속 이벤트 많이 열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지금처럼 이렇게 티씨씨 영상도 계속 올릴 거니까요. 그때그때마다 쌤 보러 많이 와주시고 쌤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얘기들 많이 많이 할 테니까 어, 오늘은 좀 대략적으로만 설명을 했고요. 다음번에 진짜 공부는 어떻게 하는 건지, 공부 방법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등급 때 뭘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상세하게 내가 설명해 줄 테니까 그때 또 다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수업 때 보도록 할게요. 안녕.